네, 안녕하세요. 바른 딜러 오드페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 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 자동차의 SM5 플래티넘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부담이 없는 가성비가 매우 좋은 중형 세단 차량입니다. SM5 플래티넘 차량은 동급 연식 때타 브랜드 중형 세단 차량과 비교를 해보셔도 확실히 저렴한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부담이 없어 사회초년생분들의 첫차 또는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기 괜찮고 중형 차량이다 보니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어 패밀리카로 사용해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가격 부담이 없는 중형 세단 차량을 찾으시는 고객분들께 지금 소개해드리는 플래티넘 차량 적극 추천드리며 저희 바른델러 매장 방문하시면 직접 시운 전부터 하부 상태, 각종 옵션과 실내 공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은 검정 색상의 외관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무리하게 달리지 않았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아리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 부족함 없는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2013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sm5 플래티넘 2.0 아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의 주행 거리는 약 137,600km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부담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중형세단 sm5 플래티넘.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보 차량의 하부는 SM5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SM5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있는 것을 확인해보실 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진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 걱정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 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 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는 SM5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137,554km를 달린 SM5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SM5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확인을 보시면 작은 스크래치를 조금씩 붙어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작은 스크래치를 조금씩 붙어 치하고 약간의 문콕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매장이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약간씩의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범위가 크지 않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저희 바렌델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충분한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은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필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사이드 부분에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50% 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이드 부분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50% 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차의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13만 7천 5 5 7 k 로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블루투스 오디오 핸들 리모컨 오토 에어컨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접이식 사이드 미러, 앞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후방 감지 센서. SM5 플래티넘 차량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SM5 플래티넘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SM5 플래티넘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렌델러 대표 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렌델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SM5 플래티넘 차량. 부담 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중형 세단 차량이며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고 풍부한 실내 옵션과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